재건축 예정인 서초구 반포주공 일 단지 아파트 옆에는 서울 반포초등학교가 위치해 있는데요. 휴교 없이 내년도 학사 운영을 이어간다는 학교 측 발표 이후 위험한 공사 현장을 곁에 두고 등하교를 해야 하는 학생들의 안전에 대한 논의가 깊어졌습니다. 송원종 기자의 보도입니다.
재건축 예정인 반포주공 일 단지 아파트입니다. 주민들은 대부분 이주를 마쳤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철거에 들어갑니다. 문제는 바로 옆에 위치한 반포초등학교. 별도 휴교 없이 내년도 학사 운영을 이어가겠다는 학교 측 발표 이후 학부모들은 학생 안전 문제를 지적하고 나섰습니다. 철거 작업할 때 발생하는 위해 물질과 공사 현장 옆으로 들어설 통학로가 학생 안전에 위협이 된다는 주장.
굉장히 좁고 아이들이 한 줄로 서서 걸어갈 수밖에 없는 길입니다. 그리고 굉장히 긴 도로고 반포주공 일 단지 공사뿐만 아니라 그 옆에 아파트 공사 현장이 하나 더 있고요. 그리고 그 아파트 공사 현장은 덤프트럭이 지나가는 게이트가 세 군데나 됩니다.
추후 재건축 펜스가 들어서면 가장 유력한 안으로 꼽히는 통학로는 반포주공 일 단지 공사 현장을 우회하는 길. 그러나 그마저도 신반포 십오 차 아파트 공사 현장 옆을 지나가야 합니다. 이러한 우려로 학부모들은 인근 잠원초등학교로의 전학과 입학을 요구하는 상황.
이미 학교 유지를 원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저희는 휴교를 주장한 적은 없습니다. 그리고 더 가까운 그리고 안전한 잠원초등학교로 전학 및 입학을 해주실 것을 요구하고 있는 중이고요.
반포초등학교 학생 배치를 담당하는 강남서초 교육지원청은 더욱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며 공식적인 입장 발표를 미뤘습니다.
특수한 상황임을 감안해서 저희도 이제까지는 이런 검토가 없었는데, 예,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최대한 어, 다른 뭐 부서라든가 종합적인 검토 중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
내년 상반기부터 반포주공 아파트 석면 제거가 예정된 가운데 반포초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는 어떤 결정이 내려질지 주목됩니다. HCN 뉴스 송원종입니다.